안녕하세요. 양평에 정말 괜찮은 주택을 소개해드리는 김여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군에 나와 있는데요. 아주 따끈따끈하게 지은 지 일 년 정도 지난 신축입니다. 하지만 검증된, 아, 수리 다 되고 검증된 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개군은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지역인데요. 어, 요즘 대신 아이씨나 이포 아이씨가 연결되면서 굉장히 핫해지고 있는 그런 주택지입니다. 아, 이 주택은 도로 지분 포함, 어, 토지 면적이 백칠십 평이고요. 건축 면적, 어, 사십삼 평이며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아, 도로 지분 거의 없는 알땅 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여기 보면, 어, 자전거 도로가 연결돼 있어서, 음, 이 차선 바로 근접한 주택이지만 시끄럽지 않고요. 어, 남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주택입니다. 지금부터 이 주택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주택으로 들어오는 길인데요. 이 차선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네, 도로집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주택이 한 네다섯 채 정도 있는데요. 그렇게 붙어 있지 않고, 어, 대부분이 한 이백 평 정도로 나눠진 그런 저 멀리 남한강이 보이는 그런 주택지입니다. 아, 굉장히 조용한데요. 우선은 이 첫 번째 집부터 한번 둘러볼 건데요. 와, 여기 예, 주차장입니다. 네, 차 두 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어, 육 미터 도로이기 때문에 교차 가능하기 때문에 추가로 네, 차 댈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공간들이 국유지이기 때문에 내 정원처럼 더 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사를 할 때부터 이런 소나무나 이런 것들을 자연 그대로, 어, 여기다 같이 내 정원처럼 어울리게 조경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도로 면적은 빼고 네, 한 백육십 평 정도 되지만 굉장히 넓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쁘게 석축 공사 돼 있고요. 여기다 주차하시고 아, 편한 돌다리를 예, 올라가서 보면 이 앞쪽이 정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조경을 굉장히 예쁘게 잘 하셨어요. 그래서 나무도 많고 그래서 그늘도 많이 져서 지금 굉장히 오후인데도 햇살 좋은 그런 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 보면 이렇게 나무들도 많이 서 있고요. 잔디가 조금 아직 자리는 잡지 않았지만 조금 더 하시면 예쁘게 정말 넓은 그런 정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나무들, 네, 자연석 그대로 돌도 갖다 놓으셨고요. 나무들을 굉장히 많이 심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다 보면 중간중간에 이런 자연석 돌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집에 운치를 더하지 않나 싶고요. 여기 보면 이쪽에 이제 텃밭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지금은 그냥 텃밭을 안 쓰시고 나무를 더 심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미니 정원도 예, 앞에 두 군데 만들어 놓으셨고요.
아, 정말 이 차선 옆인데 굉장히 조용하고요. 와, 정말 햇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택이 이제 이쪽이 앞쪽인데요. 이쪽으로 더 텃밭 공간을 아주 많이 만들으셨습니다. 네. 농사를 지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텃밭 공간 예쁘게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쁘게 이렇게 두 군데 분리해 놓고요. 이분은 그냥 심기만 하고, 어, 다 드시진 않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야외 수전 물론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삭막해 보이는 옹복이 아니라 석축으로 집 경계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고 아, 예쁘지 않은가 싶어요. 나무들도, 어, 일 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다 정리가 돼 있고요. 저기 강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보이시나요? 와, 이 가격대에 강조망 되는 주택, 아, 정말 너무 좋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데크 다 돼 있고요. 네. 제가 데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원 쪽을 보여드리는데요. 와, 완전 되게 크고 넓게 공간 만드셔가지고요. 나중에 이 앞부분은 렉산이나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서 이렇게 정말 앞에 산과, 어, 강도 다 있는 정말, 네, 그런 주택입니다. 나중에 여기서 커피 한 잔 드시면, 아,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이제 밖을 다 봤고요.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시원한데요. 아, 현관이 굉장히 널찍합니다. 네, 여기 신발장 물론 돼 있고요. 여기 이제 쓰리도어 문도, 예, 유리로 예쁘게 하셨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이제 정원이 내려다보는 거실인데요. 이렇게 앉아서 산이, 아, 다 산이 다 내 거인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거실 공간이 있고요. 바로 옆이, 여기는 이제 아파트처럼 일자형은 아니고요. 네, 이렇게 부엌 공간이 있는데 이 벽 쪽에 냉장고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랑, 아, 이게, 음, 일자형이다 보니까 조금 수납이, 어, 많이 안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하실 것 같은데 수납장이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기 때문에 넉넉할 것 같고요. 나중에 여기 식탁 넣을 수 있는 자리 충분하고요. 여기 세탁실도 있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세탁실 다 있고 이 한쪽에 세탁실과 건조기 두시고요. 이 옆쪽은 팬트리 공간을 쓰셔도 될 충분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 층에, 어, 거실과 부엌을 보셨고요. 안방 공간 보겠습니다.
안방 공간, 와, 환합니다. 네네. 이렇게 여기도 이제 창문이 크게 있어서 아, 저 산들이 다 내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있고 안방에 아, 제가 좋아하는 안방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좀 그렇게 크진 않지만 네, 안방 화장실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방 공간이 크기가 어, 어느 정도냐면 농을, 어, 붙박이장을 설치하시고 침대를 넣어도, 어, 공간이 많이 남을 것 같은, 어, 넉넉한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안방에 방과 화장실이 있고요. 게스트 일 층 화장실. 네. 여기는 지금 욕조는 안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저 끝쪽으로 샤워 부스가 있는데 욕조를 넣어도 되는 그래도 넉넉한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방이 하나 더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방은, 음, 안에 붙박이가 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마 여기는 드레스룸이나 이런 걸로 쓰시라고 여유롭게 일 층에 방을 하나 더 만드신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일 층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요. 아, 굉장히 짜임새 있게 일 층에 방이 두 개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더 높지 않은가 싶고요. 이 집의 특이한 점은 이 층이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요 밖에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현관에서 분리할 수 있게 이렇게 하셨는데요. 이렇게 가시면 아, 층고감 높고요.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면 정말, 어, 기발한, 아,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네, 이 층 공간입니다. 이렇게 별도로 별채처럼 돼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오셔서 이곳에서 편하게, 어, 쉬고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아닐까 싶고요. 이 층고감 한번 보여드리면 편백나무로 해서 와, 정말 시원하게 운동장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창문을 양쪽으로 빼시고 저 멀리 반짝반짝 빛나는 그 남한강 보이시나요? 아, 강view 보이면서 이런 view 찾기 쉽지 않은데 올라오시는 길 험하지 않습니다. 네네. 고바위가 아닐까 고민하실 수 있는데 절대 올라오기 힘든 길 아닙니다. 네네. 아, 간만에 괜찮은 집을 여러분께 보여드리지 않나 싶은데요. 이렇게 공간이 더 있고요. 이 층에 화장실 있고요. 아, 이 층 화장실 공간인데요. 샤워기 다 준비되어 있고요. 손님들이 오셔서 불편함 없고, 음, 자녀분들이 손자와 손녀랑 왔을 때도 와, 즐기기에 너무 좋은 그런 공간, 이 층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층고감도 이 층에 이렇게 층고를 높여 할 수 있다는 게, 아, 정말 건축가분의 아이디어가, 아, 새롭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층까지 주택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개군면 신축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멋진 남한강을 바라보며 배산임수를 누릴 수 있는 이 주택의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면서, 이 주택이 궁금하신 분은 왼쪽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똑똑한 김여사가 언제든 답사시켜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이 집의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똑똑한, 어, 김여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